1분은 부족해 1분 이상 라디오. 수요일엔 신나는 1분 라디오. 안녕하세요. 1분 라디오 DJ 링위의 링입니다. 오늘은 몇 분 전화 연결을 해서 고민 상담을 해볼까 해요. 전화 많이들 주세요. 방금 전화가 왔어요.
띠링띠링 띠링띠링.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1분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민이 무엇인가요? 저는 치킨을 너무 좋아해요. 오늘도 또 치킨이 먹고 싶은데 이럴 때마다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정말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치킨이 먹고 싶은 게 고민이시군요. 일단 뭔가를 하고 싶다는 거는 좋은 징조예요. 왜냐면 긍정적인 거잖아요. 근데 일단 치킨을 밤에 먹으면은 살이 찌고 돈이 나가니까 그런 점에서 안 좋겠죠. 하지만 그러한 단점을 극복하면서 나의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면 치킨을 먹는 게 맞는 것이에요. 고민에 답변이 되셨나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전화 주세요. 자, 다음 전화 받아볼까요?
띠링띠링 띠링띠링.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아, 저는 다솜관 사는 링링이라고 하는데요. 아, 링링님, 안녕하세요. 고민이 무엇인가요? 아, 제가 학생인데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학생인데 공부가 하기 싫다고 하면 너무 말도 안 되는 고민인 것 같지만 사실 저도 학생 때 그런 고민을 했었답니다. 그럴 땐 동기부여가 필요해요. 어떤 식으로 동기부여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게요. 제가 방금 질문을 했는데 저한테 다시 질문을 하시면 좀 곤란해요. 역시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지금 내가 5페이지를 더 공부하고 나면 치킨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5페이지 정도는 뚝딱 공부가 되지 않을까요? 아, 그거 정말 좋은 동기부여 방법이네요. 아, 지금 당장 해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전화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두 분의 고민 상담을 해보았어요. 여러분의 고민은 무엇인가요? 고민이 있을 땐 링위의 링을 찾아주세요. 그럼 모두 화이팅! 즐거운 하루 되세요.
1분은 그리 길지 않아. 1분 이상 라디오.